점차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대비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매서운 겨울바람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막을 계획이신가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하게 겨울바람을 막을 수 있는 방법 라이프투데이에서 준비해봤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겨울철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거센 황소바람. 창문을 꼭꼭 닫아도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잡기란 쉽지 않은데요. 이제는 걱정 없습니다. 매서운 바람은 물론 먼지, 벌레, 여기에 소음까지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외풍 차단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건지 바로 확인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투데이 리포터 김민경입니다. 요즘 정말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그래서 옷깃을 이렇게 여미지 않으면 정말 감기가 걸리기 십상인데요. 여러분, 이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 지금 월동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흔히들 월동 준비하면 옷 정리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내 집도 아늑하게 월동 준비하셔야 합니다. 매서운 한파도 막아주고 난방비도 절약해주는 월동 준비 비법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가을의 문턱을 넘은 요즘 계속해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대는데요. 집안이라고 해서 외풍까지 막아주는 건 아니라고요. 외풍 때문에 고민인 한 주부를 라이프투데이 리포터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여기가 겨울만 되면 외풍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뭐 코도 시렵고 몸도 굉장히 움츠려들고 그래서 올 겨울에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가을 겨울만 되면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오는 황소바람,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외풍 차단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외풍 차단 전문가와 함께 집안에 있는 모든 창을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뭐가 문제일까요?
제가 좀 들어보니까 이 집에 외풍이 심하다고 했는데요. 왜 그런 거죠?
예, 샤시는 구조적으로 외풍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샤시 틀에다가 샤시창을 끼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유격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유격 때문에 외풍이 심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집은 외풍 차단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샤시 가격에 비해 10분의 1가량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황소바람도 잡을 수 있다는 비법은 다름 아닌 외풍 차단 시스템이었는데요.
그러면 외풍 차단 시스템 정확히 어떤 건가요?
예, 외풍 차단 시스템이란 샤시의 유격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일회성 문풍지를 사용해서 보기도 좋지 않고 오래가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제품은 한번 시공하면 반영구적이고 보기도 좋기 때문에 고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샤시는 어떤 형식인가요? 대부분이 좌우로 여닫는 미닫이 형식일 텐데요. 이 미닫이 샤시를 잘 살펴보면 샤시의 창과 틀이 100% 꽉 맞지가 않는데 이 사이에서 바람이 솔솔 들어온다고 합니다. 보통 이러한 외풍 차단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창문에 문풍지나 뽁뽁이를 덧대는데요. 저렴하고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문제는 온 집안에 다 설치하려면 실제 비용도 만만치 않을 뿐만 아니라 반년 이상은 버티기 힘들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고 완벽한 샤시 설치의 장점을 살려 만든 제품이 바로 외풍 차단 시스템이라고요.
그럼 이 외풍 차단 시스템 설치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먼저 샤시 상태를 살펴보고 샤시에 맞는 제품을 선정해서 레일과 레일 사이에 저희 제품을 장착을 하면 됩니다. 저희 제품은 T형 제품과 I형 제품이 있습니다. T형 제품은 하이 샤시에 적용되는 제품이고 I형 제품은 알루미늄에 적용되는 제품입니다.
외풍 차단 시스템 설치 방법 어렵지 않아요. 준비된 외풍 차단 제품을 가지고 창문 한쪽에 자재를 덧붙이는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샤시와 같은 모양을 사용하기 때문에 눈에 띄지 않아 심미적으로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외풍 차단 시공을요, 모든 창문을 다 해야 하나요? 이렇게 뒤에 보는 것처럼 큰 창문만 하면 안 되나요?
전체 시공을 하는 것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부분 시공했을 때는 시공 안 한 곳에서 외풍이 들어와 시공한 곳의 효과가 반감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전체 시공을 권해드리면서 현관문까지도 외풍 차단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방 하나도 시공이 가능하지만 집 전체 시공할 경우 뛰어난 단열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데요. 그래서 외풍 차단 공사 비용은 집 전체의 크기로 계산된다고 합니다. 약 99제곱미터 기준으로 약 3시간에서 5시간 정도면 공사가 끝난다고 하니 짧은 시간으로 월동 준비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외풍 차단 시스템이 설치가 완성이 됐는데요. 외풍 차단 효과 외에 또 다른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예, 외풍 차단은 샤시의 틈새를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외풍 외에도 소음 차단, 날벌레 차단, 미세먼지 차단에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의 설치로 사계절의 효과를 보는 스마트한 외풍 차단 시스템. 틈새를 꼼꼼히 막아 외풍을 확실하게 차단하는 동시에 미세먼지에서부터 날벌레, 소음까지 차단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집에 제품 설치 다 됐잖아요.
네.
보시니까 어떠세요?
일을 굉장히 꼼꼼하게 하시니까 뭐 미세 틈새가 하나도 없이 바람이고 날벌레고 하나도 안 들어올 것 같아요. 너무 겨울에 따뜻하면서 난방비 절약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다 보니 탄탄한 수요층을 겨냥한 예비 창업주들의 문의 또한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창문이 있는 곳 어디라도 설치가 가능해 각광을 받고 있는 외풍 차단 시스템. 하지만 설치 기술이 없으면 창업은 무용지물일 텐데요.
외풍 차단 시스템 설치하는 기술이 또 어렵진 않을까요?
예, 외풍 차단 시공 기술은 레일과 레일 사이에 외풍 차단제를 설치하는 것으로 현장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도 2, 3일이면 습득이 가능합니다.
고유가 시대 난방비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알뜰한 아이템인 외풍 차단 시스템. 외풍 차단 시스템으로 실내 온도는 높이고 난방비는 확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국가적으로도 에너지 절감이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외풍 차단은 이러한 정부 시책에 발맞추어 겨울철 난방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정집, 펜션, 요양병원 등 난방비 절약이 필요한 모든 곳에 외풍 차단이 시공되어 국가적 에너지 절감에 기여하도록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보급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외풍 차단 시스템에 대한 홍보를 강화해서 전 국민이 난방비를 절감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가을바람만큼이나 기분 좋게 해주는 귤이 제철을 맞아서 등장을 했습니다. 귤은 영양도 높고 맛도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 혹시 귤 껍질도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귤 껍질 안쪽으로 프라이팬을 잘 닦아주면은 비린내를 싹 없애준다고 합니다. 집에 프라이팬 있으시다면 꼭 한 번쯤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 알차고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